안천교회 친구들, 선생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교회에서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모든 교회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으심 그리고 고통당하심을 기억하면서 또 경건한 생활을 한 주간 보내는 주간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경건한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오늘 생일 파티가 원래 있어야 하지만 3월, 4월 생일 파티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함께 모일 때 다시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활주일은 4월 마지막 주 정도를 아마 함께 지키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가 모여서 지킬 수 있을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살펴보기 전에 오늘 새로운 단원에 들어갑니다. 새로운 주제, 하나님의 셈법이라는 주제인데 먼저 개관 영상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기야, 누기야. 내가 수학 문제 내볼게. 맞춰봐.
그래, 한번 내봐.
5 더하기 5는?
뭐야, 너무 쉽잖아. 10.
그래. 그럼 7 곱하기 8은?
7 곱하기 8은 56.
어, 잘하는데?
하기야, 누기야, 너희 뭐 하고 있었어?
샘이야! 우리 수학 문제 풀면서 놀고 있었어.
우와, 진짜 나도 교회에서 셈법 배웠는데.
교회에서 왜 셈법을 배워?
내가 배운 셈법은 그냥 수학이 아니야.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담겨있는 하나님의 셈법이야.
하나님의 셈법?
하나님의 셈법?
응, <laughs> 너희도 궁금하지? 친구들, 너희도 궁금하니? 그럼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자.
우와, 정말 재밌겠다. 나도 배우고 싶어.
나도 배우고 싶어.
그럼 이제 하나님의 셈법을 배우러 가볼까? 모두 출발!
개관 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27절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흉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셈법 빼기와 관련해서 첫 번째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66편 18절 말씀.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시편 66편 18절 말씀. 아멘. 친구들 혹시 수학 좋아하세요? 수학에서 가장 기본적인 셈의 법칙이 네 가지 있는데 무엇일까요? 네, 잘 알고 있다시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렇게 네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네 가지 셈법을 잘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셈법을 우리 하나씩 알아보기로 해요. 오늘은 먼저 빼기를 배워볼 거예요. 빼야 할 것을 빼지 않고 그대로 두면 손해를 보고 심지어 자신을 망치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한 친구는 영구치가 나오는 시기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가 흔들려도 빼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고 해요. 그랬더니 새로운 이가 옆으로 삐져나왔죠. 흔들리는 이를 빨리 빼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이가 튀어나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친구가 참 안타깝지 않나요? 그런데 이 친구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고 해요. 필요 없는 것, 있어서는 안 될 것을 빼지 않고 그대로 두기 때문에 큰 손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에요. 오늘의 암송성구를 보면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우리 가운데 빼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죄예요. 이 죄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으면 하나님과 사귀질 못하죠. 하나님의 복도 받을 수 없고 우리의 기도도 응답받지 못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이런 죄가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죄를 없앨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 죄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주셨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가 그 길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을 미워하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 총독에게 데려와서 재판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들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사형에 처해달라고 요구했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시기하고 미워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거짓말하는 것, 싸우는 것, 또 부모님 말씀 듣지 않는 모든 것들, 이런 나쁜 행동들을 우리는 죄라고 이야기해요. 사람들은 날 때부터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누구도 죄에서 자유로울 순 없죠. 우리처럼 유대인과 또 대제사장 역시 죄를 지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었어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아무리 신문해봐도 죄를 찾을 수가 없었죠.
성경에 보면 빌라도 총독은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그러자 유대인들은 빌라도 총독에게 이렇게 소리쳤어요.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라고 말이죠. 빌라도는 그들의 뜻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고는 로마 군병들에게 넘겨줬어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죄인이 되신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이죠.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대신 자주색 옷을 입힌 후에 가시로 관을 만들어 씌우고 갈대를 손에 쥐게 하고 조롱했어요. 또 얼굴에 침을 뱉기도 하고 갈대를 뺏어서 때리고 심지어 주먹으로 때리기까지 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사형장인 골고다 언덕으로 끌고 갔어요. 다른 두 죄수도 함께 골고다 언덕을 오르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려고 몰려왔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몰려왔죠. 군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 세웠어요. 예수님의 두 손과 두 발에는 피가 흘러내렸어요. 가시관을 쓴 예수님의 머리에서도 피가 흘러내렸어요. 예수님의 양 옆에는 두 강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면서 놀려대기 시작했어요. 대제사장도 이렇게 말했어요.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고통 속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이죠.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가요? 사람에게서 볼 수 없는 이 사랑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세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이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보세요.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 중 하나가 또 놀리기 시작했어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말이죠. 그러자 다른 한 강도는 자기는 죄를 지어서 죽는 게 마땅하지만 예수님은 죄 없이 죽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는 다른 강도를 꾸짖었어요. 네가 같은 벌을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일 때문에 마땅한 벌을 받는 것이지만 이분은 아무런 잘못을 행한 적이 없으시다라고 말했죠. 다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놀리고 예수님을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이 강도는 오늘이 아니면 예수님을 이제 만날 기회가 없다는 것을 알고 그 기회를 놓치기 싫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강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여, 주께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하소서.
예수님께서는 이 강도의 부탁을 들어주셨을까요? 그래요. 예수님은 그 강도가 비록 사형수였지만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죄도 다 맡아주셨어요. 예수님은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강도는 얼마나 빼기를 잘했나요? 그는 죄를 용서받아 눈보다 더 희게 씻어졌어요. 그래서 하늘나라에 갈 수 있게 됐죠. 그런데 어떤 어린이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할 거예요. 저 강도는 예수님께 죄를 용서받고 죽어서 하늘나라에 갔는데 우리는 어차피 죄를 또 지을 거니까 늙은 다음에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어야지 라고 말하는 어린이가 있을지도 몰라요. 어때요? 그럴듯하게 들리죠? 그런데 이것은 마귀의 속임수예요. 사람은 언제 죽을지 알지 못해요. 그러니 기회가 주어졌을 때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만약 예수님을 믿어서 죄를 용서받은 후에 그렇다면 우리가 또 죄를 짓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하셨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약속하셨죠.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죄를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죄를 용서받은 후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야 계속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과 사귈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님께 죄를 고백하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길 원하세요. 여러분이 할 일은 강도처럼 예수님께 부탁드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12시쯤 되자 하늘이 점점 깜깜해졌어요. 오후 3시까지 어둠이 계속되었어요. 그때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제9시쯤에 이렇게 크게 외치셨다고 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말이죠. 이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이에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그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안타까운 고통을 예수님이 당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자기 몸에 담으셨어요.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셨기 때문이죠. 우리 빼기를 한번 해볼까요? 5에서 0을 빼면 얼마죠? 5가 그대로 있죠. 하지만 5에서 5를 뺀다면 0이 될 거예요. 만약 이 5가 우리의 죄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5만큼을 다 빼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으로 우리의 죄를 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라고 말이죠.
우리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길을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다 갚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의 죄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모두 갚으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과 저의 죄를 다 빼셔서 남김없이 갚으신 예수님, 그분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맡으실 수 있는 것이죠. 성경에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이죠. 우리를 구원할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큰 죄도 아무리 많은 죄도 예수님께 맡기기만 하면 다 빼기 할 수 있도록 갚으셨다는 이야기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분이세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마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떠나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신 후 로마 군병이 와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어요. 그러자 피와 물이 나왔다고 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 자신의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으셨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십자가에서 내려 무덤에 장사했어요. 그러나 3일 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부활을 통해 우리의 죄를 다 갚으셨다는 것을 증명하셨어요. 여러분, 여기 세 개의 십자가가 보이시나요? 이 가운데 있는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그리고 양쪽 십자가는 강도들의 십자가죠. 그러나 이 오른쪽에 있는 강도는 예수님께 자신의 죄를 맡겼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흘리신 피로써 이 강도가 죄를 깨끗이 씻음받을 수 있었죠. 빼기를 잘했죠? 하지만 이 반대편에 있던 강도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자기 죄를 가지고 그대로 죽었어요. 이쪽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 갔지만 저쪽에 있는 강도는 빼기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갈 수 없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어느 쪽에 속해 있나요? 아직 예수님께 여러분의 죄를 맡기지 않았다면 지금 여러분의 죄를 예수님께 맡기지 않으시겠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라고 말이죠. 이 말씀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죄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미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린 어린이들도 빼기를 해야 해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린 후 죄를 다 용서받았지만 우리가 또다시 죄를 짓진 않았나요? 다시 죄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졌다면 즉시 빼기를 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이죠.
우리 이 시간 잠시 잠깐이라도 지금 생각난 죄를 한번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길 원해요. 그리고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삶 가운데 지는 죄들이 있다면 잘 빼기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셈법이라는 새로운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특별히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고난을 기억해 봅니다. 아버지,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으로 우리의 더러움으로 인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전히 죄악과 더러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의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새하얗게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한 주간의 삶 그리고 우리 평생의 삶 동안에 예수님과 동행하며 우리의 죄를 잘 빼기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